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오늘 일요일이네요. 어제 그 작은 심들 좀 만나고, 예, 오늘도 한번 그냥 마음 비우고 가볍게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버섯들이, 어떤 약초들이 반겨줄지 지금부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인사는 잔대가 해주네요. 근데 딱 이 지금 세잎잔대죠. 근데 이게 지금 비교해 드리기 좋게 딱 잔대가 두 종류가 나와 있어요. 저번에 제가 그 말씀드렸다시피 예, 잎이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세잎잔대가 이렇게 나오고, 또 여기 보시면 이 녀석도 잔대예요. 근데 이 녀석은 동글동글하죠. 예, 이 녀석은 이제 네잎잔대. 지금 음, 잔대예요. 제일 끝에만 지금 세잎 세잎 올리다가, 예, 제일 끝에서만 지금 네잎인데, 이렇게 되면 얘는 이제 네잎 잔대인데, 이렇게 동구스름한 잔대가 있고 이렇게 날카롭게 잎을 펼치는 잔대 두 종류. 아, 그래도 오늘 아침 인사는 잔대 요즘 보기 힘들어요. 도라지만큼 보기 힘든데 그래도 오늘 아침 인사는 잔대가 해줍니다. 계곡 상원부예요. 예, 지금 계속 물 흐르고, 어, 이쪽으로 계곡 어덕 쪽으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죠. 또 봐보겠습니다. 아, 많이 올라왔는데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오전에 그 잔대, 예, 그래서 지금 그 계곡 상원부 다 와서 지금 정상 부근이에요. 이쪽이 하늘이 다 열려 있고, 지금 그 행으로 이동해서 계곡 상원부가 또 나오면 그쪽으로 하산하면서 또 심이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예, 항상 산에 오면은 음, 그 겸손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더덕 한 뿌리도 안 보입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이쪽 산에는 더덕도 안 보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에 이 녀석이 사행이에요. 사행. 산삼이죠. 이게 지금 이 이쪽 잎이 떨어진 건데, 여기 보시면 으, 제 엄지손톱하고 비교해 드릴게요. <laughs> 산삼입니다. 산삼. 오행. 여기도 이제 막 오행 올라오고. 아, 이, 이런 걸 지금 봐야 됩니다. 지금. 아, 이런 걸 보고 있습니다. 테마산행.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엄지 손톱만한 산삼. 아, 이제 그러면 이쪽도 지금 이제 산삼이 보였으니까 위쪽으로 좀 계속 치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오늘도 예, 심을 만나서 기분은 좋습니다. 심쿵! 아, 엄청 맑은 계곡에서 세수도 좀 하고 쉬었다 가겠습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산에 오면은 항상 뭐 좋은 산삼이 보이든 더덕들이 많이 보이든 안 보이든 그냥 산에 오면 즐거운 것 같아요. 예. 또 이렇게 마음 비우고 산행해야 기분도 좋고 또 상쾌하고. 예, 오늘 그래도 또 어린 심들 <laughs> 만났는데 <laughs> 소, 소, 어, 손톱만한 <laughs> 오행들. 예, 그래도 오늘 한 다섯 줄기 정도 본 것 같아요. 오행 그 애기삼들. 아무튼 그래도 음, 보기도 어렵지만 음, 심을 보면은 기분은 좋은 것 같아요. 예, 오늘 하산은 예, 지금 점심시간이 됐죠, 이제. 예, 해가 저기 중천에 떠 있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예, 일요일이고 좀 또 어제 산행도 좀 많이 했고 오늘도 오전 일찍부터 산행해서 오늘은 좀 일찍 마무리하고 음, 또 다음 산행, 다음 주말 산행에서 또 진짜 산삼다운 산삼 산행을 또 한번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대마 산행이었습니다..